자, 그러면 이제 118페이지 화학성 식중독 본격적으로 들어갈게요. 자, 화학성 식중독 거기 제일 먼저 원인부터 나오는데 원인은 한번 읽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제 앞으로 구체적으로 할 테니까. 자, 원인 보시면 식품의 제조, 가공, 보존 중에 고의 또는 과실로 첨가, 유입되는 경우 그랬는데요. 고의적으로 첨가하는 걸 가장 대표적인 건 유해 첨가물들이죠. 그러니까 사용이 금지된 유해 첨가물들은요, 보통 고의적으로 집어넣어서 문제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식품의 제조 과정 중 우연히 혼입돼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 우연히 혼입된 사건의 가장 대표적인 게 미강유 사건의 PCB죠. 이 PCB는 열매체로 사용했다가 우연히 혼입된 예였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기구 용기 포장 재료의 소재가 용출되어 식품으로 이행되는 경우. 그러니까 우리 보통 금속으로 이루어진 거, 도자기나 법랑 같은 경우는 유해 중금속이. 그 다음에 열경화성 수지 같은 경우는 포름알데히드가, 열가소성 수지 같은 데에서는 뭐가 문제가 되냐면요, 특히 가소제가 문제가 되는데 그 가소제 중에는요, 환경 호르몬으로 판명된 것들이 있어요. 그런 환경 호르몬들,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식품의 제조, 가공, 보존 중에 생성되는 유해물질도 되게 많았죠. 얘도 시험 문제 보통 그렇게 나와요. 어떤 상황에서 어떤 유해물질이 만들어지는지. 보통 그거 연결하는 건 기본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환경오염물질로 식품이 잔류하는 경우도 있죠. 유해 중금속이나 잔류 농약이나 방사성 물질 같은 것들이 대표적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그 중에서 가장 먼저 들어갈 거는 유해 금속에 의한 식중독입니다. 근데 보통 그 유해금속은 유해 중금속들이죠. 그래서 유해금속, 유해 중금속에 의한 식중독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유해금속 같은 경우 특히 뭐가 문제가 되느냐 하면은요, 뭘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냐면 주로 이거하고 연결해서 가장 많이 출제가 되어요. 어디서 유래, 용출되어서 문제가 되는지, 어디서 유래되어서 문제가 됐었는지, 어디서 용출돼서 문제가 되는지 그거하고 연결을 하거나 아니면 대표적인 주증상들이 있어요. 정말 그 유해 금속들이 되게 다양한 증상을 보일 수 있는데요. 독특한 그만의 그 증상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또 주증상하고 연결해서 시험 문제에 많이 출제가 됩니다. 이번 시험에서도 주로 어디서 용출돼서 문제가 되느냐 이런 거하고 연결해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가장 흔한 문제가 바로 이 유형이에요. 어디서 유래 용출되어서 문제가 되는지 주증상 이거 연결하는 문제가 가장 고전적이지만 제일 많이 나오는 시험 문제의 형태다, 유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유해중금속에 의한 식중독, 한 번에 여러분들이 유해금속을요, 다량 섭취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보통 식품을 통해서 소량씩, 아주 미량씩 들어와서 보통 우리 체내에 축적되어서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대다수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유해중금속, 유해금속에 의한 식중독은요, 급성보다는 만성 중독이 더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급성보다는 만성이 더 많습니다. 자, 이런 유해금속에 제일 먼저 나온 건 뭐냐면요, 비소예요. 비소. 자, 제일 먼저 나온 건 비소죠. 자, 이 비소도 상당히 독성이 강한 물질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 비소도요, 유기비소가 있고요, 무기비소가 있어요. 이 중에 더 독성이 강한 건 무기비소입니다. 비소는요, 무기비소가 더 독성이 강해요. 항상 독성이 더 강한 것들이 문제가 되죠. 자, 이런 비소는 어디에서 유래, 용출되어서 문제가 되느냐? 어디서 유래, 용출되어서 문제가 됐냐면은요, 제일 큰 사건이 바로 뭐였냐면요, 3분의 간장 사건이에요. 우리나라는 아니고요, 일본에서 있었던 3분의 간장 사건인데요. 여러분, 3분의 간장, 이거는 일반적인 양조간장, 발효간장하고는 좀 달라요. 양조간장 같은 경우, 우리가 재래간장 같은 경우 발효에 의해서 제품을 생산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3분의 간장은요, 말 그대로요, 강산을 이용을 해서 단백질을 분해시켜 만든 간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금방 뚝딱 만들어낼 수가 있죠. 근데 이때 뭘 사용해야 되냐면 염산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